어, 오늘은 어, 예상과 달리 어, 결과를 낼 수가 없는 사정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게 워낙 급하게 비대위에서 징계 요구를 했는데요. 어, 그렇게 되면 저희들로서는 우선 이 사안이 징계를 할 만한 것이냐, 징계 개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징계 개시 결정을 한 다음에는 피징계 요구자, 그러니까 이 사건의 경우에는 전한길 씨죠. 어, 전한길 씨에게 징계 개시 사실과 어, 소명을 하려면 하라는 통지를 서면으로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서면은 등기 우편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한 것은 어, 전한길 씨의 이 사안이 어, 징계를 개시 결정할 만한 사안은 된다. 지금 외부적으로 나타난, 그리고 언론에 보도된, 어, 그리고 어, 우리 당무감사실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그게 맞다면은 징계를 개시할 만한 사유는 되기 때문에 오늘 한 것은 징계 개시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공람 종결인가요? 공람 종결로 이게 만일에 뭐 우리가 어, 법적으로도 어, 아버지한테 거짓말한 거는 처벌하지 않잖아요. 이런 거 가지고 검사가 기소했다 그러면 당연히 공소 기각이 되겠죠. 그, 그와 마찬가지로 아예 문제가 안 되는 걸 어, 징계 요구를 했으면은 공람 종결이라는 절차를 취하는데 어, 징계 요구안과 그 다음 저희들이 어, 당무감사실에서 파악한 안에 의하면은 그 안이 맞다면은, 그러니까 맞다면은 전제가 됩니다. 맞다면은 징계를 개시할 수 있는 요건은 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개시 결정은 오늘 윤리위원들의 의결로 했고요. 우리가 징계 개시 어, 결정을 하면은 당사자한테 서면으로 어, 소명 자료 제출과 필요하면은 본인이 어, 윤리위원회에 출석해서 어, 다, 자기의 입장을 밝힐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공문을 서면으로 보내는데, 그걸 지금 오늘 오후에 어, 김, 어, 전한길 씨에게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한 이, 삼 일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들로서는 어, 팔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어, 윤리위원회를 다시 개최해서 워낙 급한 사안이라서 비대위도 요구하고 나 국민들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 이틀 뒤, 그러니까 십사일 날 윤리위원회를 개최해서 그날 전한길 씨에 출석한다면 소명을 듣고, 출석하지 않는다면 지금까지 나온 자료를 가지고 어, 징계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징계 개시 결정하고 징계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별개의 문제입니다. 어, 징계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리고 징계를 만일에 한다면은, 어, 수위를, 수위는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제명부터 탈당 권유, 그 다음 당원권 정지, 그 다음 경고 주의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걸 저희들이 그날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징계라든가 모든 재판도 그렇듯이 그날 나와서 우리가 사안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다 이러면은 반드시 그날 징계 결과가 나온다고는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오늘 토론 결과와 지금까지 나온 자료를 가지면 그날 징계 수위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뭐 위원장이라고 해서 위원장 마음대로 이렇게 하겠다고 되는 게 아니고 위원회 의결이 필요하거든요. 과반수 의결이. 어, 그렇게 되어 있고, 어, 우리 기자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어, 저희들은, 어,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이런 입장입니다. 전한길 씨의 이번 행동에 대해서, 아, 그분이 뭐 배신자라고 소리를 치고 자기가 지지하는 분에 대해서 박수를 쳤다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들 정당은 일극체제가 아닌 다양한 스펙트럼의 의견이 제시, 제시될 수 있는 민주적인 정당이기 때문에 전한길 씨가 뭐 언론에 의하면 극우적인 모습을 보인다고 그러는데 뭐 반탄에서 그 말이 나왔겠죠. 어떤 그런 언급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그거는 민주적인 정당에서 할 수 있다. 다만 그런 의사 표시가 민주적인 절차와, 어, 방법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발언권을 얻을 수는 없었지만, 왜냐하면 기자로 들어왔기 때문에 없었지만 어떤 경우라도 이 전당 대, 어, 토, 합동토론회죠. 합동토론회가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 거기서 박수를 친다, 자기의 마음에 안 들면 배신자로 소리를 지르는 것은 민주적인 정당에서, 민주적인 정당이라면 그 사람도 민주적인 절차를 따라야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렇지만 전한길 씨가 이번에 한 행동은, 어, 그런 민주적인 절차를 갖다가 무시한 그런 걸로 지금까지는, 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저희들이 보고받았기 때문에 그게 맞다면은, 어, 전한길 씨에 대해서는 아마, 어, 이게 어떤 수위의, 어, 징계가 내려질지는 모르지만은 어떤 종류라도 그게 맞다면, 제가 말씀드린 건 막 지금 내가 이렇게 말하면 징계를 이미 결정한 것처럼 보도하시는 그건 아니고, 제가 말씀하신, 말씀드린 게 십사 일 날 본인의 소명과 이런, 그러니까 본인의 소명에는 본인이 그런 말을 하게 된 동기도 말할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그 재판을 할 때 어떤 양정, 양형 사유라 그러죠. 이 경우는 양정 사유라 그럽니다. 징계이기 때문에 양정 사유를 전부 다 감안해서, 어, 징계를 하겠지만, 어, 제 생각에는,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이거는, 이거는 위원장으로서의 의견이 아니고 위원으로서 의견인데 그렇게 가볍지만은 않지 않느냐. 근데 딴 위원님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기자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지. 저도 그날 또 생각이 바뀔 수 있으니까요. 어떻게 확정은 할 수 없습니다. 이, 이상이고 질문이 있으면 해주십시오.
위원장님, 에스비에스 김영래 기자입니다.
예.
저희 당규 이십오 조에 보면은 징계 사유가 중대하고 명백한 경우에는 위원 재적위원 과반수 의결로 소명 절차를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이번 징계 사유는 중대하고 명백하지 않은 거라고.
아, 중대하고 명백하지 않은 걸 본 게 아니고 저, 저희들은 전한길 씨가 특별 대우를 받아서도 안 되지만 다른 당원이나 어떤 징계 대상자보다도 불리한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윤리위원회 와서 많은 사건을 처리했습니다만 많은 분들의 어떤 불만이 어, 나한테 소명 절차도 주지 않고 어, 위원, 윤리위원회가 좀 자의적으로, 그분들 주장은 항상 그래요. 우리는 공, 공정하게 한다고 그러지만 징계를 받는 사람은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자의적으로 나를 처벌했다. 이런 불만을 가지는 게 징계를 받는 사람은 거의 그런 불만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우리 그 에스비에스 기자분 말씀대로 안 할 수도 있지만은 전한길 씨에 대해서 뭐 공람 종결이라든가 주의 정도에 그칠 것 같으면 그런 절차를 생략할 수도 있겠지만 이번에는 전한길 씨도 할 말이 많을 겁니다. 본래 그 모든 사람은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할 말이 많거든요. 그래서, 어, 중대하고 명백한 여부를 떠나서, 어, 본인에게 소명 기회를 주는 것이 좋다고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근데 본인이 소명할 수 있다는 거지 반드시 출석해서 소명해야 한다는 건 아니니까 그날 나올지는 아마 나오실 걸로 예측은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예, 다음.
근데 그 이의 이의 신청 절차가 있잖아요. 이의 신청 절차를 통해서도 전 씨가 충분히 소명할 수 있었을 텐데 이의 신청 절차를 안
있죠. 이의 신청 결정이 난 다음에 이의 신청, 지금 우리한테는 재심이죠. 중앙윤리위원회가 하는 거는 대해서는 재심 신청이라 그러고요. 시도당 윤리위원회에 대해서는 이의 신청이라 하는데 저희가 지금 하기 때문에 직접 하기 때문에 그건 재심 신청인데 재심 신청에 나와서 소명을 달리 할 수 있는데 우선 일 차적인 결정이 나올 때 어떤 그 소명을 받는 게 아니 거기서 소명이 제대로 안 돼서 중징계를 받았다는 건 불만 사항이 되죠.
받고 그 다음 거기에 대해서도 자기가 어떤 소명 자료를 추가로 제출해서 내 징계 수위를 더 낮춰보겠다 하면 또다시 소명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혹시 전한길 씨가 이제 그 십사 일 전까지 자신이 뭐 이제 자신의 의견이나 아니면 출석하지 않, 출석 의사를 밝히지 않았을 경우에도 십사 일에 결론이 날 수 있는 건가요?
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들이 윤리위원회라는 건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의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의결에서 충분히 과반수 이상이 다른 의견을 가졌을 때는 어떤 의안이 통과가 되지 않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은 있지만, 어, 그걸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 너무 설명을 잘해서 질문이 없네요.
위원장님, 그럼 오늘 징계 개시 결정에는 별다른 이견이 없었을까요?
예, 거기는, 어, 이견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 토론이, 그래서 우리가 시, 시간을 사실 징계 결, 개시 결정만 하면 시간이 짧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상당 시간이 소요된 게 그 어떤 전당대회에서, 어, 좀 막 욕도 하고 고성방가하고 이 후보들 앞에서 삿대질을 하는 사람도 꽤 있었습니다, 그동안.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형사적인 책임은 많이 물었는데, 그리고 선관위가 제지를 많이 했는데 이게, 어, 중앙윤리위원회까지 온 것은 경우가 없어가지고 이걸 과연 우리가 해야 되냐는 의견도 있었지만 그분도 결국에는 그렇지만 이거는 그 전한길 씨의 어떤 상징적인 의미 이런 거 볼 때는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어, 다 만장일치로 징계 개시를 한 데는 이의가 없었습니다. 또 예.
네, 그 지금 전 씨 같은 경우에는 김근식 후보가 먼저 일종의 어떤 공격 포인트를 제공했다 이런 입장인데 김근식 씨에 대한 이야기도 좀 더 나왔나요?
뭐 없었습니다. 김근식 씨는 후보잖아요. 어, 어떤 의사를 아마 그 절차에 따라서 했을 건데 저희들이 문제 삼는 거는, 어, 전한길 씨가 어떤 절차, 방법 이런 거를 갖다가 무시하고 중간에 튀어나와 가지고, 튀어나왔다 하면 안 되죠. 중간에 갑자기 일어서서 그 여러 가지 배신자라든가 그리고 자기가 그 지지하는 후보는 박수를 지, 박수를 유도하기도 했죠. 그래서 그런 걸 지금 문제 삼는 겁니다. 그 다음 아까 예.
예, 그 십사 일에 끝날 수도 있지만 더 하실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언제까지 결론을 내겠다고 좀 공감대가 있었는지 하나랑, 그럼 정확하게 전 씨에 대해서 지금 징계 혐의라고 할 수 있는 거는 팔 일 날 소란을 피우신 이 부분만 딱 설명하신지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뭐 의원님들이 어떤 그 극우적인 그리고 반탄적인 이런 국민 여론에 적합하지 않는 발언을 했다. 이걸 문제 삼으면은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는 우리가 절차적인 민주적인 절차에 위배되는 행위, 그게 결국은 당의 어떤 입장하고 좀 어, 배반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민주국가에서 저-, 법치국가의 정당이라는 거는 어떤 법칙에서 움직이는 거지 어떤 개인의 어떤 감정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문제 삼고 있고, 그 다음 그, 어, 십사일 날 하고 그 다음 계속 하느냐 마느냐 그거는 그날 결정할 겁니다.
위원장님 계속 말씀하시고 있는 민주적인 절차를 무시한 걸로 좀 보고를 받았다라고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민주적인 절차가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의 절차를 어겼다라는 걸.
아, 그렇죠. 전한길 씨는 그날 발언할 권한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당원으로서 들어온 게 아니고 어떤 유튜브 기자, 사실은 유튜브 기자, 유튜브는 언론이 아니기 때문에 기자는 아닌데, 여하튼 요새는 뭐 김어준 씨를 비롯한 워낙 센 유튜버들이 자기를 기자처럼 하는 게 있어서 그런데 기자로 들어왔기 때문에 어떤 발언할 권한이 없습니다. 설사 있다 하더라도 진행하는 선관위에 그 진행하는 분들, 위원장 그런 분들의 허락을 얻어서 할 수도 있지만 아마 선관위에서 허락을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권한이 없는 사람이 하면은 이거 뭐 그날 참석한 모든 분들이 발언할 수 있다면 그건 전 그 합동 토론하고 완전히 난장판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민주적인 절차 절차 운운하는 게 어떤 행사가 어떤 폭력 사태나 이런 거 없이 잘 진행돼야 하는데 한 사람이 나서 가지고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이 했을 때 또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래서 저는 법조인이고, 어, 판사를 오래 한 사람으로서 그 내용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떤 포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지만 저는 절차는 반드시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절차는 지켜야지, 옳은 말을 한다고 해가지고 절차를 무시해버리면은요 이거는 정글이 되는 겁니다. 만인에 의한 만인의 투쟁이 되는, 그걸 막기 위한 게 우리 민주국가고 법치국가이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린 겁니다.
위원장님, 그러면은 아까 다양한 스펙트럼 국민의힘은 민주적 정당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권한이 있었으면 그 발언에 문제될 게 없다는 주장도 맞나요?
발언에 문제될 게 있다 없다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죠. 저는 윤리위원장이지 무슨, 저는 당원도 아니잖아요. 그죠? 이 그 국민의 당원도 아닌데 어떤 주장을 하건 극우든 극좌든 어떤 국민의힘이 추구하는 보수적인 가치에, 어, 찬성하는 사람이라면은 그 방법론에서는 차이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 어떤 그 표현이 과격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거는 발언에 만일 민주적으로 한다면 그걸 문제 삼을, 제가 문제 삼을 수는 없다는 거죠. 윤리위원회에서. 저는 그 발언을 폭력적으로 표현하는 걸 문제 삼아야 된다. 근데 전한길 씨의 이번에 폭력은 아니지만은 그 회의체라는 절차를 갖다가, 어, 진행을 방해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문제 삼다 이 말이죠. 아, 아, 제가 이 정도 마지막으로 예.
네.
오늘 그 어쨌든 당헌당규에서 뭐 소명기회 안 주고 바로 할 수도 있었는데 안 했다는 거, 그럼 과반 위원들 이상이 이제 기회, 소명기회 같은 걸 줘야 한다고 의견 내신 건지 하나랑, 또 다른 건 서울시당에서 넘어온 것도 같이 오늘 얘기하신 건지.
아니, 예. 서울시당이 다 넘어왔죠.
예, 요청만 안 넘었고요. 아, 그 소명 기회 주는 거는 우리 그 윤리규정 이십오 조에 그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 있고 저는 거기에 보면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혜택을 주는 어떤 그 행위에 대해서는 그런 절차를 조금 생략해도 됩니다. 그거는 그분한테 이익을 줄 때는. 그렇지만 징계라는 건 그분의 어떤 권리를 제한하고 어떤 그 처벌을 가하는 거에는 저는 그 법조인으로서 철저하게 그분의 권리를 보장하는 게 그분 말이 설사 틀리고 그다음 내 생각과 다르다 하더라도 그분 말을 충분히 들어주는 게 민주주의지, 내 생각에 그분 말이 틀렸다고 해가지고 너는 소명할 권리도 없어. 이거는 민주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윤리위원 대부분이 법조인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절차적 권리는 보장해야 한다. 그분의 말이 틀리고 안 맞고 그 다음 내가 그분의 말에 찬성하고 반대하고를 떠나서 그분의 어떤 기본적인 민주국가에서 어떤 언론의 자유, 말을 할 수 있는 자유, 양심의 자유는 최대한 보장하는 게 민주적인 정당의 본래 모습이고, 그걸 억제하는 정당은 이거는 이름만 정당이지 저는 그냥 집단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우리는 특히 우리 윤리위원회만이라도 어떤 그 당사자의 권리를 최대한 보장하자, 이래서 나온 겁니다. 이상 그만하겠습니다.
아, 위원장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그 경고 수준이라고 하면은 소명을 안 주고 끝냈을 수 있지만 좀, 예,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징계 수준이 나올 수 있어서 소명 기회를 준다고 앞서 말씀하셨는데,
아니, 그건 다 다릅니다. 아니, 그런 건 전혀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최소한의 생각해놓은 징계 수준은.
아니, 살인범도 변호받을 권리가 있다고. 아무리 사회에서 손가락질을 한 사람도 자기 어, 변호를 받을 수 있고 자기 의견을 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기 입장을 표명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거지, 이 사람이 중징계를 해야 되고 안 해야 되고 이런 기준을 가지고 소명을 갖다가 요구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